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공방에 올 때 가져와야 하는 것 10가지, 그리고 공방에 올 때 집에 두고 와야 하는 것 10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경기도 많이 어렵고 문 닫는 공방도 많다고 하고 일감이 없어서 쉬고 있는 직업인들 많으시죠. 저 또한 다르지 않고 지금 어려움 속에서 공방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가끔 문의하는 분들도 있고 일거리가 조금이나마 그나마 있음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에도 잠시 풀을 발라서 가구를 조립하는 과정에서 잠깐 잠깐 쉬어가는 시간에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영상 말씀드린 대로 공방에 올 때 가져와야 하는 것 10가지, 집에 두고 오는 것 10가지, 따로 뜻풀이에 대해서는 말씀드리지 않겠고 각각 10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공방에 올 때 가져와야 하는 것 10가지 중에 첫 번째, 대상에 대한 경이감, 경외심 같은 겁니다. 이 목공을 하는 분들, 공방, 제법 문턱이 없는 공방이 아니지만 그래도 문을 열고 이 문턱을 넘어오는 분들, 지금 저와 함께 수년째 작업하고 있는 분들 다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지금 제 이야기를 들으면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방에 올 때 가져와야 하는 것 첫 번째는 그 대상에 대한 행위와 대상에 대한 경외심, 경이감입니다. 자, 두 번째, 흥미 만땅의 모험심입니다. 자, 세 번째, 우리끼리의 윤리의식, 우리 작업장의 룰입니다. 자, 네 번째, 자연의 법칙에 순응하려고 하는 자세입니다. 우리 공방에 올 때 가져와야 하는 것 다섯 번째, 서로 독려하고 도우려고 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자, 여섯 번째, 빵이나 커피를 나르는 마음의 여유, 이런 겁니다. 자, 일곱 번째, 누구에게라도 누구에게나 배우려고 하는 자세입니다. 자, 여덟 번째, 각자의 삶과 직업에 대해 들려줄 이야기 몇 가지입니다.
자, 아홉 번째, 고향이나 가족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공방에 올 때 가져와야 하는 것 10가지 중에 마지막 10번째입니다. 유머 감각. 여러분 아실 겁니다. 유머 감각. 자, 그러면 그 공방에 올 때 집에 두고 와야 하는 것 10가지. 첫 번째, 남이 하지 않는 것을 하는 것에 대한 그렇게 생각하는 우월감입니다. 자, 이것 좀 어렵나요? 남이 하지 않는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우월감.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 두 번째, 본업. 각자의 생계, 생업을 뿌리치고 공방으로 도망오려고 하는 습관입니다. 이것도 좀 어렵나요? 이제 본업이 우선이라는 거죠. 이 무언가에 이렇게 미쳐서 몰두해서 하는 건 좋은데, 그렇다고 해야 될 일마저 팽개치고 공방에 나와서 그렇게 매달리는 거는 누구나 원치 않을 텐데, 뭐 그렇다고 좋아서 미쳐서 하겠다는 거를 그렇게 뭐 말릴 수도 없으니 이게 참 어려운 일입니다. 자, 세 번째, 무리한 목표를 세우고 시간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어렵나? <laughs> 무리한 목표를 세우고 지나치게 시간을 조정하는 것. 여러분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네 번째, 재미 위주로 하려는 그런 발상입니다. 재미 위주의 발상. 자, 공방에 올 때 집에 두고 와야 하는 것 10가지 중에 다섯 번째입니다. 돈에 대해 생각하는 습관. 오직 돈으로만 매사 모든 걸 생각할 수 없죠. 사실 돈을 무시할 수도 없지만 돈만 생각하면 내가 즐길 수 있는 게 한정돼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섯 번째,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 자신을 채우지 않고 남에게만 멋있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습성입니다. 자, 일곱 번째, 남보다 더 크고 비싼 재료만을 고집하는 것. 뭐 좋은 얘기긴 하죠. 하지만 그 크고 비싼 재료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좀 더 지출이 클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덟 번째, 옆 사람을 배려할 생각 전혀 없는 마음. 이것도 좀 이렇게 매너하고 관련이 된 건데, 서로 좀 서로에게 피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사고를 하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자, 공방에 올 때 집에 두고 하는 것 10가지 중에 아홉 번째입니다. 모든 무슨 일이든 공방 사부나 또는 스태프들이 다 해줄 거라는 기대감입니다.
홀로서기 해야죠. 각자의 그 영역 아니겠습니까? 물론 어렵고 힘든 거는 서로 돕고 하지만 대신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시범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아주 어려운 부분들을 이제 해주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도 그 해줄 때 단대가 있지 말고 옆에서 그걸 지켜보면서 반드시 배워서 본인 것으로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자, 공방에 올 때 집에 두고 와야 하는 것 마지막 10번째입니다. 비싼 옷, 명품 신발, 명품 시계 이런 것들입니다. 작업할 때 좀 불편하죠. 대기업 임원을 지내거나 이런 분들, 중견기업 사장을 지낸 분들 편한 작업복, 작업할 때 좀 그 괜찮은 복장으로 오시라 그러면 양복을 입고 오시는 분도 있고 추리닝을 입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분들이 작업복이 있었겠습니까? 평생을 그 관리하고 이런 사무직 또는 영업직 이렇게 거쳐서 그 사장이 되신 분들이 또는 임원이 되신 분들이 작업복이 없는 거에 대해서 당연히 이해하죠. 그렇다고 해서 양복을 입고 오시면 좀 불편하죠. 멋진 구두, 시계, 명품 시계 이런 것들이 작업할 때 신경이 쓰이는 것도 사실이고, 여성분들 지나치게 짧은 치마라든지 지나치게 이게 상의가 많이 이렇게 패인 옷이라든지 또는 이렇게 높은 굽의 하이힐 같은 거 신는 분들, 과거에는 이렇게 통굽이나 이런 게 유행한 적도 있었는데 제가 신발에서 내리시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렇게 작업할 때 좀 위험성을 같이 가지고 오는 복장은 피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렇게 그 공방에 가져와야 하는 것 10가지와 집에 두고 와야 하는 것 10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지금 저희 공방에서 같이 활동하고 지금까지 저희 공방을 거쳐갔던 분들은 이 10가지, 10가지에 해당 사항이 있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성인들이고 자발적으로 공방에 기여하거나 뭐 하나라도 더 하려고 하는 의지들이 정말 그 대단했던 분들이고, 우리 그 공방 안에서 그간 불협화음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 뭐 불편함이나 불만이 있어도 말씀 안 한 분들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다른 후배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공방 안에서 공방 그 회원들 간의 마찰이라든지 또는 공방주와 회원 간의 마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상담하듯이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글쎄 그 저는 겪어본 적이 거의 없고 가급적이면은 그런 일을 만들지 않으려고 처음부터 노력을 하죠. 그래서 공방은 최대한 열어서 개방하되 각자의 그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은 제가 불편하더라도 최대한 분산해서 이렇게 나눠놨고, 그리고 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콩나물 시루처럼 사람을 모아놓으면 그 따라오는 사람 극소수 한두 명 빼고 나머지는 다 뒤처지기 때문에 힘들더라도 가급적이면 이제 1대1로 사사하는 걸 우리 기본 그 매뉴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각자 눈높이에 맞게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알려주니까 가르치는 저는 힘들지만 배우는 분들의 만족도는 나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공방에 가져와야 하는 것 10가지, 공방에 두고 와야 하는 것 10가지, 공방에 올 때 집에 두고 와야 하는 거 10가지. 아유, 말씀 잘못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 공방에 올 때 가져와야 하는 것 10가지, 공방에 올 때 집에 두고 와야 하는 것 10가지. 오늘은 이제 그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글쎄 이런 영상이 뭐 여러분들 들으시기에 뭐 재미가 있으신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렇게 구성을 해봤는데 여러분 듣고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